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유엑스링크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는 제가 3월달, 저번 달이죠. 저번 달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이 굉장히 대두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을 보시고 추가적으로 저에게 개인적인 문의를 주셨던 분들께는 유엑스링크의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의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이번에 실시하고 있는 바이낸스 상장 투표, 그 상장 투표에 올라와 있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를 쫙 제공을 해드렸었습니다. 현재 상장 투표 1위를 기록 중에 있는데 1위를 기록한다라고 해서 유엑스링크가 100% 바이낸스에 상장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상위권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을 다시 한번 바이낸스가 자체적인 심사를 거쳐서 상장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유엑스링크, 버추얼 프로토콜, 온도 파이낸스, 이번에 뭐 투표에 올라가 있는, 물망에 올라 있는 친구들 제외하고도 오늘 상장된다 파일코인, 업비트의 파일코인이 상장이 됐어요. 이 정보들도 제가 미리 다 입수를 해서 여러분들께 나눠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파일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앞으로 바이낸스에 신규 상장될 코인들, 그리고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지 않은 코인들 중에서 해외 거래소에는 상장되어 있지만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지 않은 코인들의 신규 상장 정보까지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상장 시기, 매수 가격, 목표 가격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끝내놨기 때문에 이 파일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600원 구간이 깨지게 되고 500원대에서 지지를 좀 강력하게 받는다 라고 한다면 풀매수하셔라 라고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on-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고래들이 유엑스링크를 본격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흔적을 발견했기 때문에 가격 지지만 된다고 하면 아주 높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580원대 부근에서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직접 매수하는 것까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어요. 그리고 매도 가격, 딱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영상이 있습니다. 5,000원. 이때 매도를 걸어놨었어요. 그리고 제목이랑 썸네일도 여러분들 지금 올인하시고 5,000원에 매도 걸어놓으세요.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었습니다. 자, 그때 당시는 사람들이 미친 거 아니냐, 무슨 10배가 오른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랬는데 빗썸 기준에서 5,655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결국 제가 보수적으로 5,000원이라고 잡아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 보고 똑같이 매수하셨던 분들 혹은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분들 같은 경우는 적어도 이 유엑스링크로 8배 이상의 수익을 기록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파일 있잖아요. 이 파일 안에는 다 타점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타점을 납득할 수 있는 근거까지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자산 시장은 정보, 정확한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입수하느냐 마느냐의 싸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업비트 상장된 파이코인 같은 경우도요. 사실 제 영상 보시고 그냥 매수하셨던 분들은 앉아서 오늘 40% 이상 수익 봤다라는 겁니다. 그냥 정보만 있다면 딸깍 딸깍만 해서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무지성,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무조건적으로 확실한 정보를 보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유엑스링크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바이낸스 상장 예정 코인들이 지금 존재하잖아요. 뭐 버추얼 프로토콜, 아까 말했던 2위를 기록하고 있는 온도 파이낸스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단기적인 투자를 조금 지금은 노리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쨌거나 오늘 나스닥 시총이 4천조가 증발을 했고, 증시 시장 흐름 자체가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암호화폐 시장은 좀 굳건하게 버텨주고 있다라는 건 아직 시장이 완벽하게 하락세로 돌아섰다라는 게 아닙니다. 조만간 뛰어오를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제 도움 필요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